형, 이거 차 산지 얼마나 됐어요?
2달 반?
2달 반밖에 안 됐어요?
그 정도 되지 않았나?
제가 격리 끝난 지 한 2달 됐을 것 같은데?
그럼 3달?
3달.
뭐야, 스무고개야?
3달. 아니, 손세차 해보셨어요?
꺼. 손세차 맡기면 되잖아.
근데 원래 본인이 한번 세차를 이제 해줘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차에 좀 정이 가거든요. 네.
여태까지 그럼 나는 차랑 정이 한 번도 안 들었었던 거네?
<laughs> 그죠? 그래서 제가 베트남 있을 때부터 아, 옆집형 차 사면 진짜 손세차하면 진짜 웃기겠다.
아, 근데 진짜 찬영이가 세차 잘하잖아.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알려줘가면서 하면.
네. 아, 제가
<laughs> 면봉 갖고 왔지?
면봉 가는 길에 사야죠.
아, 진짜. 아, 사야 된다고 그거를?
사야죠. 아니, 옆집에 앞에 여기 보니까 제네시스 앞에 그릴이 벌집 모양이던데? 그 면봉으로 다 파내야 되고. <laughs> 아, 근데 마침 안 그래도 이 얘기를 왜 오늘 했냐면 차가 언제 한번 더러워지면 말씀드릴라 했는데, 이 컨텐츠를 이제 차가 좀 더러우면 할라 했는데 오늘이 좀 더러워요.
보통 깨끗했으니까.
지금 비가 왔었어가지고.
조금 더럽긴 해. 차 뽑은 다음날 바로 휠에 끼스냈어.
네.
이게 아예 생각보다 차가 커가지고 어디 지하 주차장 들어갔는데 왼쪽 뒤에 타이어 한 번, 오른쪽 휠 한 번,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긁었어.
네. 네. 아,
살짝 살짝. 한 이만큼?
원래 그 손세차 하면서 자기 차 어디 기스난지 다 알 수 있어요.
응. 좋다.
네.
<laughs>
이런 거 보면 못 참겠어. 이런 거 있잖아.
요거? 네.
<laughs> 손으로. 근데 닦여.
깨끗해.
<laughs>
와.
제가 말했죠, 사람 많다고.
어떻게 해야 돼? 여기 들어가?
네, 저쪽으로 갈까요?
어디?
7번 좋다.
어디로 넣어? 뒤로 넣어? 앞으로 넣어?
네, 뒤로, 뒤로. <laughs> 아이, 뭐 많은데 사실 옆집 형은 다 필요 없어요.
아, 그래?
걸레만 사면 돼. 네, 얘는 타월만 사면 돼. 차가 크니까 한 2개만 사면 돼.
두 개나 산다고?
네, 원래 제대로 하려면 이제 휠 이제 막 하는 거 청소하는 거랑 다 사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, 네, 왜냐면 옆집 형 오늘 이후로 안 할 거잖아요.
그건 투머치야.
서비스 신수 발급은 저희 10,000원부터 충전 가능하시고요.
네.
얼마 도와드릴까요?
얼마나 해야 돼?
그냥 10,000원.
10,000원으로 다 할 수 있어?
네.
네, 10,000원 해주세요.
오늘 10,000원 하시면 보증금 1,000원 차감돼서 9,000원 충전해드리고요.
보통 10,000원으로 초보도 다 몇 프로 정도 할 수 있어요?
10,000원으로는 조금 부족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사실 차종이나 손님들 스타일에 따라서 좀 다르다 보니까 제가 명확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10,000원으로 끝내야지. 이게 지금 카드 대자마자 돌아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3,000원에 일단 물 한번 뿌려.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물을 해서 싹 먼지를 내려. 그 다음에 이거
스노우 폼 건? 그걸로 뿌려?
뿌려야 돼. 폼을.
봤지. 유튜브에서 봤어, 그것도.
그 다음에 불려.
불려, 기다려.
먼지를 불려.
아, 약간 때 불리듯이?
아, 맞아, 맞아. 목욕탕에서 때 불리듯이.
어디 사태질이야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그 다음에 다시 고압 헹굼으로 씻어. 그러면 이제 9,000원 끝.
아, 오케이.
이거를 이제 근데 이제 조금 초보분들은 이제 좀 힘들죠. 써요, 위에서부터.
오! 아, 이게 두 손으로 잡아야 돼, 두 손으로. 스피드가 생명이야, 스피드가. <laughs> 좋아. 와, 먼지 봐, 먼지.
이렇게도 막 하시던데?
맞아, 맞아, 맞아. 오! 아, 여기 더럽다, 더럽다. 위에서부터, 위에서부터.
위에서부터, 위에서부터, 위에서부터!
<laughs> 형, 지금 1분 지났어요.
뭐라고? 아, 이게 이렇게 서바이벌 같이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아, 처음엔 너무 꼼꼼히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먼지 쓸어 내린다. 요 정도.
조용히 해, 말 걸지 마.
아, 확실히 손기술이 좀 있으시네.
봤잖아, 스냅.
예. 아니, 잘하는데? 아니, 나한테 물 다 튀기는데. 아유.
아, 실수, 실수, 실수!
아유. 50초.
여유롭네.
큰일 났다. 큰일 났어.
왜?
형 너무 잘해서 재미없다. 아유. 5초.
남겼어.
잘하시네.
춥다, 추워.
신호공공. 눌렀어, 눌렀어. 형 시간 3초씩 가요.
차가 흰색이라.
예. 이렇게 넓게 뿌려요.
이렇게?
예. 더 빨리, 더 빨리.
아.
1분. 아, 끝났다. <laughs> 얘는 시간이 1분. 엄청 짧다니까요.
아, 이게 말이 돼? 이 시간에 할 수 있는 사람이 뭐, 누가 있어?
<laughs> 고! <laughs> 아, 기분 좋지 않아요? 다 깨끗해지는데?
하하하하.
50초. 아, 좋아, 좋다, 좋다.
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. 졸라 허무하게 끝나냐, 끝날 때.
<laughs> 기스난 데가 어디에요?
아, 여기, 한 이만큼 긁었어, 어디?
에? 이만큼이요? 원래.
한 이만큼? 어?
어? 거기?
여기네. 여기서부터 이만큼 4분의 1 긁었네.
응. 아, 엄청 많이 긁었네.
그냥 가면서 그냥 깨 이렇게 긁으면서 갔어. 근데 뭐 이거는 생활기스 아니야, 이 정도면?
아, 근데 휠은 뭐.
차가 가늠이 안 돼가지고 처음에.
예. 이제 한 20분만 있으면 돼요.
어, 그래. 그러면 커피 마셔?
<laughs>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.
네, 7,600원 결제해드릴게요.
저 10,000원으로 다 했어요.
어, <gasps> 네, 대단하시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뭐 요 정도. 부끄러?
<laughs> 네.
어. 이제 해? 이 정도 때 불리면 되는 거야?
네, 이렇게 다 내려가면 돼요. 지금, 네, 이렇게 뚝뚝 떨어지잖아요.
아, 다 밑으로 떨어진 거? 어.
네, 이제 물 한번 씻어내고, 그 다음에 옆집에 지금 매트 더러우니까 매트 청소하고 가요.
아, 좋다, 좋다.
네. 이번에는 온수헹군.
아, 거품이 생각보다 안 없어지는데?
아, 맞아. 거품이 원래 좀 찐득찐득해. 아우, 형 잘하시네. 지금 좀 등에 땀나죠?
아니?
안 나요?
어.
원래 겨울에도 세차하면 더운데.
전혀 안 나는데, 땀?
아, 진짜 땀 나야 되는데?
왜? 아, 이거 오늘 운동 대신이야?
<laughs> 아니, 오늘 컨텐츠가 사실 세차가 아니라 옆집에 운동시키기.
진짜. 아, 왜 이거 몰랐는데?
아, 근데 20초 남았는데.
한 번 더 끊어야 되겠어.
아, 또 3초 내에 안 되네.
어우, 어우, 스킬 늘었어.
그 다음 차 그쪽에 세우시면 돼요.
<laughs> 예. 아무도 없어? 야, 아니, 잘하네.
전형적으로 하면 잘하는 스타일.
예. 예, 그러니까. 막 하얀색 막 보여요?
아, 디테일, 디테일.
뭐야. 이야, 하부 한번 보여드려요? 예, 예, 밑에 봐, 밑에. 밑에 몰라, 밑에 몰라.
오,
그럼 이제 20초 남았으니까 이제 또 한 번 더 이제 온수. 이제, 예, 뭐 마지막으로 또.
온수행가? 급한데?
<laughs>
에, SUV는 6만원.
예, 아무도 없어? <laughs>
끝났다. 재밌다.
아니, 너무 잘하네. 얘를 이제 뒤집어서 놔야 돼.
아, 야, 잘하네, 찬영이가.
예, 이렇게 바닥이 보이게. 좀 귀찮아?
아니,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면
아니, 근데 한 개씩 해도 시간 다 돼요. 시간 남아.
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?
어? 이것도 어떻게 알아요?
아, 다 그렇게 닦으시잖아.
<laughs> 아니, 나 이거 알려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
아니, 다 그렇게 닦으시잖아. 눈썰미 있잖아, 그 정도. 갑자기 세차하는데 아, 손톱이 깎고 싶어가지고 똑깍!
네. 네.
아, 저기 날라갔네.
아,
<laughs>
아, 이제 봤네. 절로 갔네?
멀리 날라갔어.
하늘에 박아놨구나. 처음 치고 잘해.
아, 근데 기분이 좀 뭐랄까, 방 깔끔하게 치우고 이제 손님 오면 될 것 같이 뭔가 기분이 좋네.
예. 예, 그죠? 그래서 원래 이렇게 세차하고 이제 여자친구 태워야 돼. 아니, 세차 박사 되셨네.
아, 이게 이유가 있네. 어?
<laughs>
야, 오늘 면봉을 안 사서 다음 주에 면봉 사갖고 와서 해야 될 것 같아. 아, 이게 기분이 쏠쏠하네, 제 차가.
예, 사실 여기 하고 저 뒤에 배기구도 해야 돼. 배기구 까매요.
기분 너무 좋겠는데?
<laughs>